제71주년 광복절 경축 행사가 의정부시 청소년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시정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깨끗한 공직풍토 조성에 큰 역할을 하는 명예시민감사관이 위촉됐습니다. 옥외 가격 표시제와 물가 안정 홍보를 위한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여름철 늘어나는 전력 수요에 에너지 절약을 독려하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년 8월 둘째 주 의정부 시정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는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지 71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지난 15일 71주년 광복절 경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독립된 것을 기념하고 그로부터 3년 뒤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경축하기 위해 지정된 광복절. 이를 기념하며 지난 15일 시 관계자 및 보훈 안보단체장과 회원, 청소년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광복절 기념식이 거행됐습니다. 모범 국가유공자에 대한 표창이 진행되고 효자중학교 오케스트라와 의정부 시립합창단과 함께 태극기를 힘차게 흔들며 광복절의 노래를 제창했는데요. 71년 전 광복을 맞은 선조들의 기쁨을 되새기는 만세삼창으로 일부 기념식이 끝이 났습니다. 이어서 참석 내빈과 청소년이 함께 만드는 태극기 핸드프린팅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손바닥에 빨갛게 파랗게 물감을 묻히고 손바닥 도장을 꾹 찍어 태극기를 완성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하나가 모여 완성된 태극기는 의정부시청 본관에 게양되는데요. 나라의 주권을 찾아낸 선조들의 뜻을 이어받아 통일 대한민국을 꿈꾸는 의정부시의 소망이 실현되길 기원합니다. 시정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깨끗한 공직풍토 조성에 큰 역할을 하는 명예시민 감사관이 위촉됐습니다. 시민이 감사행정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열린 행정을 구현합니다. 지난 11일 제7기 명예시민감사관의 위촉식이 열렸는데요. 명예시민감사관은 퇴직공무원, 사회봉사단체 회원, 식견과 경험이 풍부한 일반 시민 중 동장의 추천으로 선발됐습니다.
이들은 동주민센터의 종합감사에 참여해 위법이나 부당한 행정사항을 적발하고 공무원 비리, 주민 불편사항 건의, 우수공무원 추천 등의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시는 향후 명예시민감사관의 참여 인원을 더욱 확대하고 간담회나 홈페이지 전용방을 통한 활동 역량을 강화하는 등 명예시민감사제 운영을 더욱 내실 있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옥외 가격 표시제라고 들어보셨나요? 소비자의 선택권을 보장하고 생활 물가를 낮추기 위해 지난 2013년부터 실시된 제도인데 아직은 이 생소한 제도를 잘 알리기 위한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지난 9일 의정부역과 행복로 일원에서 소비자 단체 회원, 물가조사요원, 관계 공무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옥외 가격 표시제와 물가 안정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옥외 가격 표시제에 관한 홍보물을 배부하며 행복로 주변 상인들에게는 이 제도를 준수해 줄 것과 여름철 물가 안정을 위해 가격 인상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하고 소비자들에게는 옥외 가격 표시제에 대한 취지와 의정부시 착한 가격 업소 이용을 홍보하는 데 주력했는데요. 시는 의정부시의 모든 상점들과 소비자들이 옥외 가격 표시제를 준수한다면 서로 간의 신뢰가 쌓이는 건 물론이고 착한 가격, 착한 소비로 저절로 물가가 안정돼 소비자와 상인들 서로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밤에도 25도가 넘는 열대야가 며칠째 이어지고 낮에는 불볕더위가 계속되면서 전기 사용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에 의정부시는 전력 사용 자제를 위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전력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요즘, 의정부시는 한국전력공사 경기북부 지역본부와 푸른터 맑은 의정부 21 실천협의회, 자연환경보호 국민운동 경기도본부 관계자 등 50여 명과 함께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서는 시민들이 많이 다니는 의정부 동부역 이성계 동상을 중심으로 여름철 전기 절약 행동 요령과 냉방기 적정 실내 온도 준수사항이 적혀있는 부채 및 전단지를 나눠줬는데요. 특히 문을 열고 냉방기를 가동하는 영업행위를 자제해줄 것과 여름철 전기 사용량이 많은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피크 시간대에는 실내 온도를 26도 이상으로 준수해줄 것 등을 강조하며 전기 사용을 줄이는 데 자발적으로 동참해줄 것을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에너지 절약에 동참해주세요.
이어서 주요 공지사항과 문화행사를 안내해드리는 시정 알림방입니다.
4050 세대의 직무능력 향상을 위한 뉴스타트 4050 직업상담사 실무자 양성과정을 개설합니다. 9월 1일부터 10월 28일까지 21주간 운영되며 참여 대상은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주민등록상 의정부시에 주소를 둔 4050 재취업 희망자로 서류 전형 및 면접을 통해 20명을 선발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자는 오는 8월 26일까지 의정부시 일자리센터로 직접 방문하여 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2016년 하반기 행복학습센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의정부시 5개의 행복학습센터에서 8월 22일부터 11월 18일까지 총 17개의 세대별 맞춤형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8월 16일부터 선착순으로 마감하며 의정부시 평생학습 홈페이지를 통해 또는 직접 방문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이치현 밴드의 리더 겸 키보드 주자 천상용이 의정부 리듬킹이라는 닉네임으로 프로듀싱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앨범 발매 기념 콘서트가 8월 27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 소극장에서 열립니다. 의정부 리듬킹은 나훈아, 조덕배, 유진박 등의 밴드 세션으로 그 실력을 인정받아 왔는데요. 이번 공연을 통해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대중에게 직접 선보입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 늙는다는 건 우주의 일입니다. 생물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조너선 실버타운이 수명과 노화, 죽음에 대해 위트 있게 해설한 교양 과학 에세이인데요. 지난 두세기 동안 인간의 수명은 극적으로 늘었는데 왜 노화와 죽음은 멈추지 않는지, 죽음, 수명, 유전, 진화, 식물 등의 영역으로 나누어 날렵하게 풀어냈습니다. 요즘 이렇게 더운 적이 있었나 싶으시죠? 관측 이래 최고의 폭염이었던 해는 지난 1994년이었다고 합니다. 서울의 온도가 38도 가까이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올해는 최고의 기온을 기록하진 않았지만 폭염이 이어진 날수로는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지긋지긋한 폭염도 이젠 끝이 난다고 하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